투원 형님이 또 분명 월배 다음에 또 은카도전 가실 때 또 현질을 이빨 하시게 패키지 엄청 까시겠지. 그때 이제 몰래 딱 들어가서 10신 알론소 10카를 딱 산 다음에 10신 알론소 10카를 방출해. 그러고 스케줄 할 때, 어? 뭐야? 왜 돈이 그밖에 없어요, 형님? 해킹 당한 거 아니십니까? 또 연기되니까. 진짜 쓰레기다, 개새끼 그냥. 자, 65 이상 17장 제물로 갈게요, 여러분들. 예. 하... 불편하다, 불편해! 어? 기두폼에, 오랜만에 보는 기두폼에. 야, 그래도 씨발 포경했네. 앞에 빨갛네. 씨발놈. 바르잘리 좋을 것 같아. 잠깐만. 차라리 올 금카 하지 개 멋있네. 아, 나는 올 금카 별로 안 좋아해요. 잠깐만. 트레 좀 하고요. top class가 없네요. Top class. 암바라토 오랜만에 이 새끼 갈라타사라이잖아. 요새도 갈라타사라이인가? 2,900원 일단 받고 6,700원, 9,100원. 깨르자 꼬뿌 오랜만이네. 깨르자 꼬뿌. 자, 재물 갈게. 65 이상 13장. 일단은 가시고요. 자, 형님들 아직 추천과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컴퓨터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화면 오른쪽 하단에 즐겨찾기 추천 버튼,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화면 클릭 후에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새벽 1시 16분, 현재 시청자 수는 10,000명이고요. 현재 추천수는 11,800개 돌파해서 11,900개 돌파를 방금 했습니다. 12,000개까지는 추천 80개 남으셨습니다. 추천 해주시고요. 자, 갑시다. 2002년 한국전설 한 장. 아우, 지워야 돼. 씨발, 스트레스 쌓여. 갑니다. 나이지으리아님 한 개, 서포트, 스티커 감사합니다. 타나이 천수님 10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초콜릿 갖고 계신 분들 초콜릿 짤짤이도 좀 많이 많이 주시고요. 갑니다. 3, 2, 1. 2002년 전설 한 장. 3, 2, 1. 함님 한 개 팬가입 뿌잉 thank you 퀵뷰 드립니다.
스텝부터 한번 확인할게요. 그 다음 스케줄이 뭐지? 요렌테 국화도전. 잠깐만, 방제 좀 바꿔놓을게 미리. 갑니다. 스텝부터 봅니다. 자유인 4천만님 한개 감사드리고요. 갑니다. 라라라 84 스텝. 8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가자. 좋구요. 갑니다. 이운재 운재 되지만 아니면 돼. 일단 86스텝 한국전설 김남일, 김태형, 이을용, 최진철, 이운재. 김남일, 김태형, 이을용, 최진철, 이운재. 좋아. 이운재만 피하면 됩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고요. 갑니다. 뭔 김병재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갑니다. 라라라라 검은색 옷 피해라 라라. 검은색 옷 아닌데? 뭐야? 야, 오접인데? 샤도! 얼마야? 아, 뭐야. 그렇게 안 비싸네? 을용타 3960. 그렇게 안 비싸네요, 여러분들. 나 되게 비싼 줄 알았는데, 그래, 그럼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막 씨발 소름 끼치게 비싸진 않다. 그래요, 여러분들. 3960. 그래도 씨발 이득이죠. 축하드립니다, 뉴주인분.